소속사 보도에 따르면 이날 임영웅의 대구 콘서트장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임영웅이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대기실 내부까지 엑스코 동관빌딩 로비에서 신선한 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많은 것을 보고 임영웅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바로 꽃을 준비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 제작진은 임영웅에게 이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재차 확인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앞서 엑스코 동관빌딩 경영진은 공연 전에 임영웅을 직접 만나 이를 알렸습니다. 건물관리위원회는 이날 임영웅을 위해 준비한 꽃은 모두 주변 대구 시민들과 팬들이 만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임영웅은 매우 놀랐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 덕분에 대구는 다시 한번 많은 관광객들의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일반부터 오 성급 호텔까지 모두 예약이 돼 있고 이들은 대부분 임영웅의 콘서트를 삼 일간 보러 온다. 대구 팬들은 임영웅이 대구에 와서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을 많이 준비했는데 꽃 프로젝트는 그중 하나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구 팬들은 임영웅이 생화로 가득 찬 길을 걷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천만 원에 이르는 돈을 들여 그 꽃을 마련했다며 아쉬워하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육 년 동안 음악계에 몸담은 동안 언제나 팬들의 관심을 받았다며 이번에 꽃길만 걸을 수 있게 해준 대구 팬들에게 감사드린다며 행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대구 팬들은 임영웅의 데뷔 육 주년 행사를 홍보하기 위해 오 대이 버스도 마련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칠월 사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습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오십육만 삼백팔십팔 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칠십 주 연속 일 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이번 I'm Hero 대구 공연에서는 고양을 비롯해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등 기존 공연 지역을 사로잡았던 발라드, 댄스, 힙합, 트로트, 팝, 포크 등 임영웅표 음악 스펙트럼이 약 백오십 분간 한껏 펼쳐진다. 또한 누구나 참여 가능한 현장 이벤트와 지역별 색상의 포토존 등 히어로 매직을 체감할 수 있는 참여 행사들도 집중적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마지막 회차인 십사 일 공연은 오티티 티빙을 통한 생중계도 진행됩니다. 임영웅의 대구 콘서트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